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꼴통. 네, 화이팅. 자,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다니면서 소개하고 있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숨차라. 자, 요거는 연산 로타리 연산동입니다. 아, 지금 제가 급하게 가는 곳은 어디냐면은, 아, 제가 또 요번에는 전에는 한식 조리사 자격증 공부, 도전해갖고 낙방하고, 이번에는 자격증 시험은 아닌데 김치 담는 법하고 밑반찬 만드는 과정, 그게 하루에 6시간씩 3개월 과정에 요리학원에 지금 등록하러 갑니다. 제가 그 김치 담는 법을 잘 배워가지고, 이번 겨울 김장김치를 담아서 우리 영감 탱구리님들한테 나눔을 좀 드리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벤트식으로 좀 뜻이 있는 분들 같이 오셔가지고 배추를 뭐 사가지고 오면 뭐 재료, 뭐 고춧가루 같은 거는 제가 제공을 하든지, 그걸 같이 담든지, 아니면 제가 담아가지고 뭐 조금, 그게 제가 담는 거는 양이 아마 엄청 작을 거 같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은 같이 이번 겨울에 같이 김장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재밌잖아요. 그렇게 해서 또 서로 나눠 먹을 수도 있고, 예, 한번 연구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제가 요 그 학원에, 예, 일단 지금 약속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올라와 가지고 그 등록을 하고 또 계속 연달아 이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요 학원 엘리베이터에 김치 반찬 요리 무료 수강생 모집이라고 여기 딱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8시간. <laughs> 9시 반부터 6시까지. 예, 3개월 과정입니다. 그리고 수당도 한 달에 30만원씩 준다 그러네요. 방금 이제 학원 등록을 마쳤습니다. 마치고 와가지고 한 달에 결석 3번 하면 바로 퇴학이랍니다. <laughs> 이게 이제 노동부에서 하는 거는 국비 내일 배움 카드로 하는 거는 제가 한식 배울 때하고 이거하고 좀 상황이 많이 틀리네요. 그 국비 내일 배움 카드로 배울 때는 한 달에 그 뭐 결석도 조금 약간 여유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병원 간다 그러면은 병원 가는 거는 인정을 해줬거든요. 병원 가는 거는 결석에서 빼줬는데, 아, 여기는 이제 부산시에서 하는 게 돼가지고 굉장히 빡셉니다. 병원 가는 것도 인정 안 되고 하여튼 무조건 이유 없이 그냥, 한 달에 결석 3번 하면은, 퇴학당하고, 그러고 결석 2번까지는 수당 나오고, 2번 그렇게 100%, 90% 이상 출석하면은 그 수당이 한 달에 밥값으로 해갖고 한 30만 원 나옵니다. 근데 이제 밥은 그 학원에서 우리가 만들잖아요. 뭐, 반찬 같은 거, 김치도 담고, 그렇게 하고, 뭐, 한식이 아니고, 이거는 엄밀히 그 자격증 학원이 아니고, 그 김치하고 밑반찬을 3개월 동안 밑반찬 만드는 학원이라. 예, 그러니까, 그 밥만 가져가면 돼요. 밥만 가져가면 되는데, 지금 내 생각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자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싹 꼽사리 낀 갖고 <laughs> 원래 내 주특기가 나는 항상 그래 <laughs> 젓가락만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 돼갖고 <laughs> 지금 분위기 봐갖고 아마 그 물어보니까 여자분들이 많대요. 하여튼 여자분들이 많고 55년생도 있다네. 예, 뭐 그게 이제 약간 동정심을 유발시켜 가지고 <laughs> 공짜로 밥 얻어먹고 다녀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연산동 뒷골목으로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요 뒷골목 한번 가봅시다. 제가 아까 이제 제목에 적어놨지요. 이제 김장김치 무료 나눔한다고. 예, 그거 학기입니다. 그게 양이 문제라, 양이 문제인데, 제가 이제 우리 요 반송 바로 옆에가 이제 반여 농수산물 도매 시장 내가 몇 번 올렸죠. 아시죠? 농수산물 도매 시장 엄청 큰 데 있잖아요. 그거 가가지고 배추를 갖다가 내가 하여튼 막 손수레 끌고 가서 갖고 와갖고 이제 신청하는 분이 몇 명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김치 필요한 사람들은 제가 이제 담아가지고 뭐 한 포기든 두 포기씩 나눌 건데, 만약에 자기가 막 김치 좀 많이 가져가고 싶다 이러면 지가 오세요. 돈 얼마 내한테 주면 제가 배추 그 돈만큼 배추 사가지고 막 얼마 계산을 뭐 하러 합니까? 그냥 대충 그냥 막 배추값만 주면 뭐 고춧가루하고 뭐 젓갈 이런 거는 내가 알아서 장만할 때, 하긴 고춧가루가 좀 비싸겠구나. 그러니까 뭐 알아서 대충 막 그냥 장사도 아니고 알아서 그 재료비 주면 같이 와갖고 같이 그냥 막 배추 씻고 절이 가지고 자기 그 가져갈 만큼 가져가고 수육 돼지고기 좀 삶아 갖고 그 담은 김치로 막 모여갖고, 그게 내가 말하는 게 그게 그겁니다. 둘 향약 둘에 같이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그래요. 아씨, 제가 뭐 조디만 말만 나불, 아, 이런 거 예쁜데.
조디만 나불나불 거려서 좀 미안한 마음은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랑방도 지금 좀 그래 좀 문제가 좀 있고 그래서 하여튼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 겁니다. 천천히 하는 대신에 내실 있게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사람도 좀 어떤 사람들을 제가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그런 것도 지금 저 생각이 조금 처음보다는 바뀌었어요. 내가 막 나서갖고 사람 만나려고 허덕대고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다 그냥 순리대로 뭐 만나지면 만나지는 기고 또 인연 되면 인연 되는 겁니다. 그걸 순리대로 갈 생각입니다. 뭐 제가 뭐 오세요 합시다 우짭시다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김치도 제가 이제 뜻 맞는 사람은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상관없어요. 매년 할 거니까 뭐 1년에 겨울에 한 번 할지 뭐 분기별로 할지 일단 그렇게 할 거니까 하면서 그 행사처럼 이제 그렇게 좀 한번 해볼 생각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학원 이것도 다니려고 지금 다니는 오늘 제가 등록을 한 거거든요. 그 뭐 다른 요리 배우는 게 아니고 김장 김치 담는 거하고 밑반찬 만드는 거, 요런 거를 제가 좀 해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은 제가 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학원을 제가 오늘 등록을 했습니다. 예, 다른 뜻은 없어요. 그러고 추석 세고 추석 지나고 학원은 다닙니다. 추석 지나고 바로 그 다음 주, 그 다음 날분인가 그때부터 지금 학원을 다니는 거로 지금 그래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12월 달까지 3개월 동안 하루에 6시간. 야, 그래서 3개월 동안 하루 6시간씩 월화수목금 배우면은 웬만한, 그죠? 반찬은 웬만하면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를 한번 해봅시다. 기대를 한번 해가지고 과연 저희 꼴통할배 어떤 반찬을 만들어서 어떻게, 참 진짜 하는 거 많다. 아, 내 마사지 여성 구독자님들 중에 농담 아니고 저한테 마사지 안 받으러 한번 오보세요. 단 조건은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유튜브 출연하셔야 됩니다. 마사지를 얼굴 경락 그 팩까지 내가 다 해드릴 테니까 얼굴 경락을 받든지 아니면 허리 아프신 분들 좌골신경통 진짜 심해가지고 그 뭐라노 완전히 그냥 허리 못 펼 정도로 아프신 분들 한번 오세요. 오시면 제가 이 새끼 이거 맨날 거짓말만 하는 놈인지 아닌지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자, 조건은 유튜브 출연하시는 조건입니다. 대신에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하고 그러고 뭐 오늘 할 이야기는 다 끝났고, 예, 이제 웬만한 더위는 다 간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비가 올라가라는, 비가 이제 온다고 하니까 습기가 있어갖고 후덥지근하게 좀 날은 그런데 기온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는 연산 로타리입니다. 연산 로타리. 지금 여기 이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서면 가는 방향이고, 예, 서면 가는 방향이고, 저 위로 가면은 토고, 예, 저 위로 가면 수영 쪽으로 아마 넘어, 이쪽이, 그러니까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수영으로, 이게 동네, 저쪽에 동네 가는 데입니다. 자, 마칠게요. 제가 김치 담는 법 열심히 공부해갖고 진짜 멋지고 맛있게 한번 김치 담아갖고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에게 깜짝 놀라게, 진짜 깜짝 놀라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깨자. 얍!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안녕.